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지금이 토요일 저녁답에 이르는 시간인데 제가 사는 마을에 너무 눈이 저희 하늘에서 하얀 눈이 소담스럽게 쏟아지고 있어서 영상을 찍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살고 계시는 마을은 어떠신지요? 어제 이미 눈이 내렸다고요? 지금 저희 사는 데처럼 이렇게 내린다고요? 네. 미당 서정주 시인은 내리는 눈을 보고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그러면서 눈이 내리는 거래요. 우리들의 허물, 우리들의 근심 걱정 다 덮어주느라고 저렇게 하늘에서 눈이 내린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김용택 시인 좋아하시죠? 김용택 시인은 눈 오는 마을이라는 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녁 눈 오는 마을에 들어서 보았느냐. 하늘에서 눈이 내리고 마을이 조용히 그 눈을 다 받는 눈 오는 마을을 보았느냐. 눈과 밭과 이 세상에 난 길이란 길들이 마을에 들어서면 조용히 끝나고 내가 걸어온 길도 뒤돌아볼 것 없다. 하얗게 눕는다. 이제 뭐 그렇게 이어지는 시를 써서 아, 그 고즈넉한 마을에 눈 내리는 풍경을 정말 기가 막히게 읊었습니다. 에, 문정희 시인의 겨울사랑이라는 시도 있는데요. 이런 구절로 시작합니다. 눈송이처럼 너에게 가고 싶다. 머뭇거리지 말고 서성대지 말고 숨기지 말고 그냥 네 하얀 생애 속에 뛰어들어 따스한 겨울이 되고 싶다. 천년 백설이 되고 싶다. 네, 문정희 시인은 저게 연애시처럼 <laughs> 그렇게 보여요. 네. 아, 문정희 시인이 아마 연애시 쪽으로 발벗고 나섰어도 엄청나게 대단한 시인이 됐을 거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요. 이번 시도 역시 그렇습니다. 연인들이 들으면 마음이 설렐 만한 그런 시입니다. 네, 저희 동네에 지금 이렇게 눈이 내리면 아마 밤 늦게까지 내릴 가능성이 있는데요. 네, 벌써 마당에는 상당한 눈이 쌓이고 있고 저희 뒤쪽에는 이제 골목길이 있는데 골목길에도 눈이 내려 쌓였습니다. 내일 일요일에 이제 밖에 좀 나갈 일이 있는데 저도 그렇고 안사람도 그렇고 그러는데 이 동네 어귀까지 예, 상당히 그 언덕진 길을 좀 올라오고 내려가고 해야 되는데 미끄럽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왜냐하면 자동차로 <laughs> 내려가야 되는데요. 네, 눈 덮인 길 자동차로 이동이 가능할지 뭐 그런 생각도 듭니다. 옆집 마당에 있는 저녁 때부터 켜지기 시작하는 마당 등불 보고 계십니다. 아, 이렇게 소담스럽게 내리는 눈이 우리나라에서 뭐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 불편하게 하는 시청자 여러분의 근심거리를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이러면서 소담스럽, 소담스럽게 내리는 눈이 되기를 빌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저녁 되시기를 빌겠습니다. 고맙습니다.